대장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7가지 자가 요법. 대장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7가지 자가 요법. 대장은 몸에서 필요로 하지 않는 독소를 대변의 형태로 제거하므로 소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대장은 수분과 나트륨의 흡수를 통제하여 전해질 수치를 조절한다. 따라서 몸 전체 건강은 대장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의 여부에 달려있다. 그러나 가끔은 대장의 노폐물이 과하게 쌓이고 세균총이 영향을 받으면 대장이 제 기능을 못할 때도 있다. 그 결과 변비와 염증이 생길 수 있으며 그대로 방치되면 심각한 질병이 될 수 있다. 섬유질 섭취를 늘리고 대장에 좋은 천연 식품을 섭취해 대장의 건강을 돕는 것이 필수적이다. 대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시도해 볼 만한 7가지 뛰어난 해결책을 소개하겠다. 알로에 베라와 꿀. 알로에 베라와 꿀의 조합은 효과적인 완하제이며 소염제가 된다. 변비와 대장염이 금방 나아질 것이다. 재료 알로에 베라 겔 4스푼 60g, 꿀 2스푼 50g, 물 1분의 2컵 100ml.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은 다음 잘 간다. 일주일에 3회에서 4회 공복에 마신다. 당근 주스. 신선한 당근 주스는 장 운동과 노폐물 제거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질 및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다. 이것은 대장을 보호하는 박테리아, 세균총에게 먹이를 공급하며 감염체에 대한 반응을 향상시킨다. 재료 당근 3개, 물 1분의 2컵 100ml. 만드는 방법. 당근을 씻어서 껍질을 벗긴 다음 조각내 자른다. 그 다음 물 2분의 1컵을 넣고 블렌더에서 간다. 덩어리가 사라질 때까지 간 다음 즉시 마신다.
하루에 한 잔씩 아침 식사 30분에 마신다. 아마씨물. 아마씨물은 체중 감량을 돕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대장 건강을 돕는 역할도 한다. 아마씨는 체내의 노폐물 제거를 촉진하는 오메가3 지방산과 다량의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다. 재료 아마씨 2스푼, 20g, 물 1컵, 200ml. 만드는 방법. 물 1컵에 아마씨를 넣은 다음 하룻밤 동안 불린다. 다음날 걸러서 아침 식사 전에 마신다. 4. 사과 식초. 매일 사과 식초를 한 스푼씩 먹으면 대장 내 미생물을 자극해 과도한 산 생성에 도움이 될 것이다. 사과 식초는 자연적인 알칼리화 성분이 있어 소화 및 장 건강을 보호한다. 재료 사과 식초 1스푼, 10ml, 물 1컵, 200ml. 만드는 방법. 사과 식초 1스푼을 따뜻한 물 1컵에 넣은 다음 공복에 마신다. 일주일에 최소 3회 반복한다. 배주스. 배주스는 장 건강을 돕는 완화 및 소염 작용을 하는 섬유질인 펙틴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다. 재료 배 2개, 물 1분의 2컵, 100ml. 만드는 방법. 배를 잘 씻은 다음 조각내 자른다. 물 반 컵과 함께 블렌더에 넣고 간다. 2주 연속으로 공복에 마신다. 사과주스. 신선한 사과 주스는 소화 문제를 위한 천연 해결책이다. 사과는 섬유질 덕분에 장운동을 향상시키고 노폐물을 제거한다. 사과주스에 함유된 천연산 및 소염 효과는 소화 불량 및 궤양 증상에 도움이 된다. 재료 사과 3개, 물 2분의 1컵, 100ml. 만드는 방법. 사과를 자른 다음 물 2분의 1컵을 블렌더에 같이 넣어 간다. 일주일에 3회 공복에 마신다. 바나나 그릭 요거트. 바나나의 섬유질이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와 같이 만나면 대장 문제에 아주 효과적인 소염제가 된다. 변비에 도움이 되면서 장내 pH를 조절한다는 의미이다.
재료 잘 익은 바나나 1개, 그릭 요거트 1개, 125g. 만드는 방법. 블렌더에 두 재료를 넣고 크림 같은 질감이 될 때까지 간다. 일주일에 최소 3회 아침 식사 전에 마신다. 대장에 염증이 있는가? 그렇다면 위에 소개된 요법 중 원하는 것을 시도하고 대장 기능을 다시 정상으로 돌려보자.